안녕 여러분, 로쉐입니다. 지난 편에 이어서 이번에는 스크런치, 그러니까 곱창 머리끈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준비물은 스크런치를 만들 원단, 그리고 고무줄, 그리고 원단을 뒤집을 수 있는 긴 막대, 그리고 옷핀입니다. 저는 고무줄은 한 이십이 센티미터에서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로 재단을 해줬고, 이 원단 같은 경우에는 폭은 십 센티미터, 그리고 가로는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재단을 해줬습니다. 여러분들의 기호에 따라서 알맞게 조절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원단을 겉과 겉을 마주대고 이렇게 반을 접어서 가로선을 쭉 봉제를 해줄 건데요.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 왼쪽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를 띄우고 출발을 하신 다음에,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이 삼 센티미터 정도 띄우고 봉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요 구멍은 창구멍이 될 거기 때문에 삼 센티미터보다 조금 더 넓게 해주시면 뒤집으실 때 훨씬 편해요. 여러분들이 작업하시기 편한 정도로 삼 센티미터를 띄우셔도 좋고 그 이상을 띄우셔도 좋고, 근데 너무 많이 하시면 나중에 손바느질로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을 고려하셔가지고 적당한 길이를 띄우셔서 봉제를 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여기를 이렇게 박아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다 박아주셨으면 여기 저희가 박지 않은 부분을 통해서 끈을 이렇게 뒤집어 줄게요. 과정 중에 이렇게 막대를 이용해서 밀어주시면 엄청 편하게 뒤집어집니다. 자, 이렇게 다 뒤집어졌으면 이제 양쪽 끝을 연결을 해서 박아줄 건데요. 이렇게 겉과 겉을 마주대고 이렇게 붙여서 세로선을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쭉 박아서 연결을 해줄 겁니다. 가로선과 마찬가지로 시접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생각하시고 이렇게 쭉 박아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박아주시고 나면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연결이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아까 박아주지 않은 부분이 이렇게 창구멍으로 남았고요. 이제 이 구멍으로 고무줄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우선 이렇게 고무줄 앞머리에 옷핀을 끼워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고무줄 끝부분을 여기 창구멍 바깥쪽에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저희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맨투맨의 고무줄 넣는 방법처럼 이렇게 옷핀을 쭉쭉 밀면서 이렇게 꾸물꾸물 앞으로 쭉쭉쭉쭉 가줍니다. 그럼 이렇게 고무줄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다 돌아줘요. 그래서 시작했던 창구멍으로 이렇게 나와줍니다. 그리고 이제 옷핀을 풀고 이제 이 고무줄을 매듭을 지어줄게요. 두 번 매듭 지어주시면 됩니다. 풀리지 않도록 꽉, 최대한 꽉 위아래를 잘 잡아당겨서 꽉 묶인 거 보이시죠? 이제 이렇게 창구멍 안으로 고무줄을 쇽 넣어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거는 요 창구멍을 막아주는 일인데요. 이렇게 저희가 아까 박은 봉제선, 세로 봉제선을 잘 맞춰서 중심선이겠죠? 이렇게 잘 맞춰서 시접을 안쪽으로 접은 다음에 이렇게 핀 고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공그르기로 막아주셔도 좋고 좀 귀찮으신 분들은 여기 바로 딱 붙여서 상침을 스티치를 놓아주셔도 돼요. 저는 공그르기로 처리를 할게요. 그게 더 훨씬 깔끔하니까요. 이렇게 다 꿰매주고 모양을 이렇게 주름이 좀 균일하게 잡아주면 스크런치 끝입니다. 이렇게. 그럼 예쁜 스크런치 만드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